네, 안녕하세요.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이제 중국을 가기 위해서 출국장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이때가 좀 유튜브를 가장 많이 찍는 것 같아요. 네. 어, 주변에 방해도 없고 어떤 목적성이 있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고 또 약간 시간이 뜨는 시간이기도 하고 아침 일찍 또는 저녁이다 보니까 어, 연락도 따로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때 할 수 있는 게 뭐 책 읽고 뭐 돌아다니고 뭐 밑에 보시면 이런 면세점 가는 건데 사실 뭐 한두 번 왔을 때야 신기하지만 여러 번 오면 크게 신기하지도 않습니다. 그냥 네, 뭐 사고 싶은 거 있을 때 좀 저렴하게 사는 그런 정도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, 또 그럴 것 같고 어, 이 무역이라는 거, 그다음에 출장이라는 게 사실 처음엔 되게 좀 어, 부-, 버겁기도 하고 좀 새롭기도 했는데 지금은 그냥 네, 크게 어떤 연연하지 않고 현지에서 무슨 말 할까, 현지에서 어떤, 어, 협의를 해서 협상을 할까 이런 생각을 주로 하다 보니까 어, 뭐 주변에 이런 것들이 아직은 눈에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여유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직은, 아직은 예, 좀 그런 현지에서 협상이나 현지에서 어떤 결과물을 내는데 중점을 두다 보니까 예, 이런 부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출장을 많이 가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처음엔 자기 비용으로 갑니다. 그 다음에 회사 돈이 커지면 회사 비용으로 가고요. 그 다음에는 초청을 받거나 어떤 남이 끊어준 경비로 갑니다. 어떤 그런 프로세스가 쭉쭉 도는데 어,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경험해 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. 어, 법인카드로 가야 될 때가 있고요. 또 개인카드로 가야 될 때가 있고 누군가 초청했을 때 감사한 마음으로 가야 될 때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를 경험을 이제 줘봐야, 아, 받아봐야 줄 수 있으니까는, 아, 그런 경험들을 마다하지 말고 너무 본인 아집에, 어, 얽매이지 말고 한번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을 쭉쭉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. 네, 최근에 정말 여행 수요가 많아졌다는 게 많이 느껴지고요. 뭐 물론 지금 연휴지만 연휴가 아니었어도 이 정도의 사람은 충분히 있었을 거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꽤 많은 분들이 지금, 어, 공항에 와서, 어, 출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 여행 수요를 어떻게 잡냐, 어떻게 또 매출로 연결시키냐, 이거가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일 것 같고요. 어, 매출 수요를, 그 여행 수요를, 어, 제가 할 수 있는 비즈니스에서 어떻게 좀 돈으로 만들어내냐, 이게 항상 공항 오면 느끼는 것들입니다. 앞으로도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서, 어, 느낄 수 있도록 또 돈으로 바꿀 수 있도록 준비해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